찻길 열리고, 자, 변형부진의 첫수죠. 마진출하고, 자, 면포하면 마까지는 나오겠죠. 자, 상대가 수비장기로 둘까 공격장기로 둘까 보죠 한번. 아, 이거는 수비장기네요. 자, 수비장기로 둘 때는 차가 나갈 필요도 없고요. 가운데 상이 나갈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양차길 열어서 여기 삼합졸 하고 형태를 단단하게 두면 돼요. 단단하게. 자, 병을 이런 식으로 붙여서 뭐 상이 나오고 그렇게 하겠죠, 지금. 자, 기포하면 상이 나올 거고요. 아, 상이 안 나오시고, 자, 사 올려보죠. 자, 합보하고, 상대가 노골적으로 오므리장기 주겠다고 초반에 보여줬기 때문에 우원악마로 빨리 전환해서 마가 나오면은 포로 잡는 거죠. 마로 잡으면 마대밖에 안 되니까 마가 이렇게 나오면 포로 그냥 잡아버리는 거예요. 자, 밀고 상이 나오면은 졸 밀어서 상한테 졸 맞으면 안 되겠죠. 자, 밀고 포가 넘어가서 대처할 수도 있고 지금은 상이 나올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오려고 하시는 건가? 자, 또 밀면, 야, 이거는 글쎄. 자, 또 밀 수 있죠? 자, 밀 수 없어요. 자, 차가 또 잡을 수 없잖아요. 자, 상도 나가지고, 자, 병은 이렇게 오겠죠? 자, 이렇게 서서, 자, 이렇게 합병할 수 없죠. 상 때문에. 자, 상이 나오긴 했는데, 포가 이렇게 오려고 하네요. 자, 포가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당길게요. 자, 밀어보죠. 밀고. 자, 졸을 민 이유는 면포가 이탈하고 싶은데 상대가 병을 미는 수가 있어서, 그래서 졸을 밀어서 병 못 밀게 미리 해놓은 거고, 자, 또 밀고요.
자, 또 밀고. 자, 상이 조를 잡으면은 놔두면 돼요. 가만 놔두면 되고. 자, 이렇게 가서 일단 차달라고 할게요. 자, 상은 갈 자리가 없어요, 지금. 그죠? 아무데도 갈 자리가 없으니까. 자, 이런 다음에 차달라고 하고요. 차가 병을 잡을 수 있겠죠? 공짜죠, 공짜. 잡고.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가서 조리상을 잡았을 때 포가 이렇게 잡으면은, 자, 이렇게 가서 포가 돌 잡을 수 있죠? 아, 안 잡아버리시네. 자, 당기고 차달라고 하고요. 자, 면포. 상대도 면포 하겠죠? 자, 병 달라고 하고. 자, 상이 나가서 결상할 수도 있고요. 차가 이 자리에 못 오게 할 수도 있고. 두 가지 효과인데. 자, 이렇게 가서 이쪽 라인 좀 잡아보지, 이쪽 라인. 돌 사선은 별로 안 좋지. 앞살이. 왜 그래요? 돌 사선은 별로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잡아버리고 싶은데, 이거 잡으면. 아, 잡으면은 상이 이거 잡아버리나? 돌. 상까지 잡아버리고. 야, 그러네. 자, 한 번에 밀겠다, 그 얘기죠. 야, 이거 한 번 더 밀어버리면 상이 죽네. 뭐야? 이거 뭐야? 포가 왜 이렇게 온 건가요? 아, 양차거리 하려고. 이야. 포가 이렇게 가서 양차거리 하고, 양차거리 하려고 하는 거네, 이분. 상이 이렇게 빠지면은 포가 <laughs> 이렇게 가서 양차거리. 이야, 많이 보셨네.
자, 곁상까지. 포가 이렇게 가서 차 걸고 상 걸고 하려고 하는 거예요, 지금. 자, 이제는 마가 움직일 수가 없죠. 야, 이러면은 차를 어떻게 살린다는 거예요? 절대 빠지면 차가 죽잖아요. 포로 막 나와요, 포로. 아, 포로. 자, 잡고. 자, 살리고 밀고요. 자, 차가 뒤로 빠진 이유는 포가 이 자리 못 오게. 마가 나가고 싶은데 포가 이렇게 와서 살아버리니까. 자, 마가 나가면은 졸이 아깝다 또. 졸이 죽네, 졸이 죽어. 그냥 올라가죠. 자, 차가 주차 설 수도 있죠. 자, 아, 차가 이 자리에 가려고 하는 거구나. 아. 자, 차가 이렇게 올 수 있죠? 자, 차가 들어오면은 일단은 조를 밀게요. 자, 올라가 보죠. 이제는 밀고. 자, 이렇게 들어가면 가운데가 많이 넓어요. 그렇죠? 상이 들어가서 이런 자리도 괜찮을 것 같고, 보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되네요. 자, 일단 가보죠. 상이 들어가서, 자, 조를 밀어서 포 달라고 할 수 있고, 상이 또 차를 걸고 있죠. 조를 좀 밀 수 있어요, 지금. 밀 수도 있고요. 이거를 대응하면 이렇게 들어갔을 때 차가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, 그러니까 묶여있는 형태가 이렇게 안 좋은 거예요. 형태가 묶여 있으면 이만큼 불리한 거고. 자, 밀면 차가 걸려 있죠. 이렇게 조를 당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차 죽잖아요. 차 잡고.
자, 또 달라고 해야죠. 잠깐만요. 장군을 먼저 불러야 되나? 자, 장군. 자, 당기면 궁이 돌아올 수 없죠. 자, 이러면은 이거는 외통수. 자, 마로 막아야 되는데 차가 말을 잡아버리면 외통수죠.